샬롬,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를 씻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한 지 3개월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 광야에 머물게 하십니다. 늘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하고서부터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이 떠올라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갈 준비를 해서 움직였고, 구름 기둥이 머물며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구름 기둥을 이제 시내 광야에 이제 머물게 하셔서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이제 하실지를 이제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4절부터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셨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주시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출애굽시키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특별한 관계를 맺으시겠다고 지금 언약을 준비하시려고 하는 말씀이십니다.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언가 특별하거나 뛰어난 민족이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특별히 순종했던 민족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습니다. 여기서 그럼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그 언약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국 언약이라는 것은 그 말씀을 지킴으로써 그 관계가 유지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행하겠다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과 계명을 받을 준비를 시키십니다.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백성들은 자신들의 옷을 새로 빨면서 성결하게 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합니다. 사실 옷을 빨아도 옷을 깨끗하게 해도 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대로 행하면서 백성들은 그 말씀을 지키고 또 자신의 마음가짐을 또 새롭게 하면서 옷을 빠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살아갔던 그 모든 생활 방식도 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답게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로 새롭게 시작을 하도록 지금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구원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벗어날 수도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신 것뿐입니다. 그러하기에 이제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될 분은 누구입니까? 오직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새로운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 그 관계의 핵심인 말씀을 늘 듣고 지키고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기준이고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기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서 계속 나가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더 세세하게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더 크게 더 와닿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도록, 둘째로 교회 성도들의 삶 속에 평안함이 넘치도록, 셋째로 교회 건축이 마무리되는 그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도록, 이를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스스로 거룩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로 삼아 주신다고 하셨으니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의 가치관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기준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따라 살기가 너무나 쉬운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될 줄 믿사오니 그 은혜를 통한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